네, 여러분, 오늘은 바로 플래시 게임 아이언맨 헐크버스터 슈트 조립하기를 할 건데요. 자, 여기서 조립만 하는 게 아니라 또한 이 슈트로 헐크랑 전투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그 전에 헐크 슈트부터 꾸며야겠죠? 자, 자비스! 아, 나 이거 너무 해보고 싶었어. 자비스 하면서 어? 아이언맨 부리는 거 이렇게 부품을 하나하나 여기 파란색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비스! 자, 이렇게 부품을 맞춰보자. 자비스! 내가 자비스인가 그럼? 아니야, 난 아이언맨이 될 거라고. 이렇게 막, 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어벤져스 막 그런 거 아이언맨 영화 보는데 자비스! 슈트! 이러면서 이랬는데 갑자기 막 이렇게 부품들이 날아가지고 이렇게 막 장착을 해 혼자. 이건 어디다 끼는 거야? 이런 식으로 막 장착을 해. 그리고 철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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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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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하는 거지. 그거를 제 손으로 하고 있어. 자, 이제 얼굴이군요 벌써. 슝 슝 슝 윙 철컥. 이거는 이제 이런 거는 팔은 내가 영화에서 봤다고 위에서부터 장착을 해줘야 합니다. 철컥 슉 슝 철컥. 됐어. 이제 맨 위부터 이것도 파. 아, 이거 아래 거부터 했어야 되구나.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 뭐야, 이거 아닌가? 아, 이거부터구나. 철컥 하시고 또 이것도 여기 달아주시고 푸슉 이거 달고 위에서 이거 딱 금판 날라오고 마지막에 손 손가락 하나부터 어 여기 손목부터 여기서 추추추추추 한다고 이거. 그 다음 아까 실수를 했기 때문에 이거 이거고 이건가? 됐어. 야, 근데 이거 내가 자비스가 아니라서 그런지 이거 조립하다가 아이언맨 맞아 죽겠다 헐크한테. 야, 이거 헐크한테 먼저 맞아 죽겠다. 아! 이거부터였잖아. 아, 나 괜찮아, 그럴 수 있어. 푸슝 치쿵 푹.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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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순서대로 순서대로 그게 간지야. 푸슝. 그 다음 이거부터인가? 척. 뭐야, 이거 어디다 하는 거야? 척콕 척콕 척콕. 이건 어디야? 아, 여기구나. 푸슉. 됐어. 자비스! 헐크를 잡으러 가자고. 부왕! 제가 조립한 헐크. 아, 제가 조립한 슈트. 드디어 준비가 됐군요.
퓨! 레이저도 쏘고 미사일도 쏘고 날아도 가고. 근데 조작키가 뭐죠? 오메! 이런 식으로 헐크가 날아옵니다. 여러분, 헐크를 공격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바위, 바위 던지는 것도 헐크의 공격이기 때문에 다 격추시켜 주셔야 돼요. 왜냐? 내가 조립한 아이언맨 슈트인데 두드려 맞고 흠집이라도 나면 가격표가 떨어지잖아. 이거 중고나라에도 못 팔아. 흠집 나면 중고나라에도 못 파는 헐크버스터 가면이 어딨어. 헐크버스터 슈트가. 게임 accomplished. 예, 깼다는 소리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저도 당황했습니다. 네, 이게 끝입니다. 이 헐크버스터 슈트를 조립하고 헐크에게서 이기시면은 끝입니다. 이걸 왜 하고 있냐고요? 그냥 내가 아이언맨이 된 기분이잖아. 이렇게 어? 내가 하나하나 손수 조립해가지고 상상을 해보세요. 내가 아이언맨 슈트를 입고 있다. 이런 상상을 하면서 하는 게임이죠. 뭐 상상력을 굉장히 요구할 수 있는 게임이라 할 수 있겠죠. 저는 그리고 그걸 충분히 해냈기 때문에 굉장히 즐기면서 게임을 했다는 거. 솔직히 이거 녹화하기 전에 저 혼자서 세 번은 조립했습니다. 너무 좋았거든요. 제가 아이언맨이 된 기분. 솔직히 저는 어벤져스에서 아이언맨을 가장 좋아해요. 아이언맨은 굉장히 멋있거든. 그리고 성격도 재밌어. 농담을 아주 그냥 제 취향을 저격하는 농담만 꼭꼭 집어 던져요. 아, 너무 아이언맨 칭찬만 했나? 뭐 다 좋지. 근데 저한테 아이언맨이 최고라는 점. 그런 아이언맨의 슈트를 만져볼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영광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눈꽃의 플래시 게임 아이언맨 슈트 조립해서 헐크랑 싸우기였습니다. 빠이빠이.